모니카 오디오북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하시는 분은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벼는 익을수록 이삭의 무게가 무거워져요. 그래서 완전히 익을 무렵이면 이삭의 무게를 견디지 못해 고개를 숙인 듯한 자세가 되죠. 그런데 이 모습이 마치 겸손한 사람이 공손하게 인사를 하는 모습처럼 보여요. 이 속담에서 벼는 속이 꽉 찬 사람을 뜻해요. 벼가 익는다는 것은 사람의 인격이나 지식의 정도가 높아진다는 것을 뜻하죠. 따라서 벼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는 말은 속이 꽉 찬 사람은 인격이나 지식의 정도가 높아질수록 점점 더 겸손해진다는 뜻입니다. 이 속담은 벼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는 것처럼 속이 꽉 차고 훌륭한 사람일수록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다는 뜻이에요. 사람들은 으레 능력이 생기거나 지식의 정도가 높아지면 자신을 뽐내기 마련이죠. 하지만 훌륭한 사람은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면서 교만을 부리기보다는 오히려 더욱 겸손한 모습을 보이죠. 이와 반대로 잘난 것도 없으면서 자신이 대단한 사람인 양 잘난 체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사람을 두고 빈수레가 요란하다는 속담도 쓰여요. 이렇게 말해보세요. 영어로 멋있다는 걸 뭐라고 하는지 알아? 글쎄. 쿨이야, 쿨. 넌 그것도 모르냐? 학원에서 영어 좀 배웠다고 잘난 척 하기는. 아는 게 많은 사람일수록 오히려 겸손한 법이야.